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엄지척 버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총정리 자료집 칠월까지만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FDA 승인을 기대를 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이 기업, 여러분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 하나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게놈 프로젝트다라고 하는 거를, 어, 다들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완수가 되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 안에 어떤 염기 서열로서 유전자들이 존재를 하고, 그러니까 사람하고 고릴라하고 원숭이가 뭐가 다르냐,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넘어서 이제 유전자가 어떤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럼 이 질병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유전자를 통해 가지고 발현이 되게 되는데, 그 부분, 이 유전자의 개개인들의 유전자의 취약점들을 찾아서 보완을 하고 암 치료까지도 가능하게 해주는, 어, 지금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은 게놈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어떤 유전자들이 있는지까지는 분석이 되었는데, 이제 이걸 가지고 활용을 하기 위해서 초정밀 유전자 지도가 제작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기적의 치료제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줄, 줄기세포 치료제가 난치병 치료를 기대를 해줄 수, 어, 난치병 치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겠고요. 나아가서 체내의 유전적 변이에 의해서 암줄기세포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 암줄기세포가 바로 암세포를 발현시키는 물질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 어느 곳에서든 이 암줄기세포에 의해서 암이 유발이 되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줄기세포 치료제로 미국 FDA 승인이 난 치료제가 아직 없습니다. 십 년이 넘게 지금 없게 되게 되는데, 국내 기업이 세계 최초로 어, 줄기세포 치료제 FDA 승인을 노리고 있겠다. 이 FDA 승인이다라고 하는 거는 어, 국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들 이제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알고 계실 거예요. 국내 이제 제약바이오가 주요 업종으로서 에프디에이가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 북미 시장, 이 북미 시장에 출시를 할 수가 있는 의학적인 승인이 되겠고, 나아가서 이 FDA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북미 시장을 넘어서 전 세계로 출시를 할 수가 있는 가장 공신력이 높은 인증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적의 치료제 개발 기대감입니다. 인간 게놈 프로젝트 착수 십 년 만에 이천십칠 년 유전자 지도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 디엔에이 서열 분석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어떤 세포를 만들어서 어떤 기능을 발휘하는지 밝혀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아직은, 어, 현재까지는 유전자 지도, 그러니까 어떤 염기 서열로서 우리 몸 안에 존재를 하고 있는지만 밝혀진 상황인데, 이게 지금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더 깊숙하고 자세한 연구가 필요하게 된다라고 이제, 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이 분석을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 추론 시스템으로서 개발이 되었죠. 얘가 우리 몸 안에 유전자의 해독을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신의 영역에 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된다. 올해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 유전자 지도 게놈 프로젝트를 넘어서 인간의 면역 체계를 해독하는, 그러니까 바이러스라고 하던가 어떤 암세포가 생기게 됐다라고 했을 때 이걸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사멸시키려고 노력을 하느냐. 그럼 암세포가 우리 면역 체계로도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을 의약품으로서 주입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완치시킬 수가 있겠느냐. 지금 세계 최대 규모의 면역 프로젝트가 올해부터 착수가 되게 됩니다. 우리 몸 안에는 육십조 개의 세포가 있고요. 각각의 세포 안에, 세포핵 안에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유전자가 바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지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필요한 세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장기, 각각의 뭐 위나 뭐 대장 아니면 뭐 췌장 이런 장기, 그리고 근육, 아니면 이제 골수, 그러니까 이런 각자의 골수세포, 근육세포, 장기세포로 분화를 할 수가 있는 각각의 성체 줄기세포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수정란에서 유래를 한 거는 배아줄기세포고요. 어, 지금 이제 이 배아줄기세포에서 점점 커져가지고 어, 뭐 눈을 만들고 위를 만들고 췌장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배아줄기세포에서 이제 이 성체 줄기세포로 어, 분화가 되게 된다. 그래서 어, 모든 신체 세포로 분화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천사 년 당시 이제 황우석 박사 사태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아직도 이제, 어, 열띤 뭐 토론이 진행이 되는 주제인데, 이천사 년 당시 때 인간 배아줄기세포 배양을 세계 최초로 성공을 했다라고 발표를 하게 되면서, 어, 지금 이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때 이제 조아제약은 줄기세포 관련주들의 대표격으로 이제 꼽히게 되면서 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를 일 년도 안 돼 가지고 대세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었던 굉장히 쇼킹한, 어, 그러한 재료였습니다. 불치병 환자에게 바로 이 줄기세포가 기적의 치료법으로서 기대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사고를 당해가지고 하반신이 마비된 환자 같은 경우는 이 하, 이 상체에서 하체로 신경을 전달을 해주는 이 척추신경이 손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당해가지고 이 머리에서 움직여 라고 생각을 하면 이 신경을 따라서 신경이 이제 이 하체에 어, 근육 세포들을 건드려주는 그런 전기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이게 지금 끊어진 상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무래도 다른 뭐 상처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은 뭐 위세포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은 재생이 굉장히 잘 되게 되는데, 척추신경, 특히나 이 신경 관련된 세포들 같은 경우는 재생이 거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척추신경 줄기세포를 개발을 해서 척추에다가 주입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이 신경이 살아나게 되면서 하반신 마비 환자가 걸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시각 장애 환자 같은 경우는 이 눈 뒤에 눈과 연결이 되어 있는 이 시신경이 손상이 된 경우이기 때문에 이 눈 뒤쪽에다가 시신경 줄기세포 아니면 뭐 망막세포 이런 것들을 주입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하-, 너무 이제 비만 환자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어, 지금 나이가 너무 많은, 어, 그런 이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관절염을 많이 이제 앓고 있죠. 너무 이제 많이 걸어 다니다 보니까 관절이 재생이 되다가 되다가 안 된, 어, 걸어 다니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이 환자들의 무릎에다가 관절 줄기세포를 투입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걷는 게 안 아프고 잘 이제 걸어 달 수가 있지 않을까. 이게 지금 현재 줄기세포를 통해 가지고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치료법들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이천오 년 당시 때 황우석 박사 논문 같은 경우는 조작으로 이제 사실 밝혀지게 됐었죠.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 배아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어, 이게 결국에 배아라고 하는 거는 난자와 정자가 만들어져 가지고 수정이 되어 있는 이 수정란을 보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얘가 결국에 어, 좀 이게 그 나뉘어지고 나뉘어지고 계속 이제 분할을 해가지고 결국에 사람이 되는 건데, 이게 배아 자체가 사람인 거 아니냐. 그러면은 사람을 가지고 이거를 실험을 하는 게 말이 되느냐, 윤리적인 문제를 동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이 배아줄기세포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난자를 확보를 하는 문제 같은 경우도 여성의 몸에서 이제 뭐 한 달에 하나씩 그 난자가 나오게 되는데, 이 배아줄기세포 연구를 위해서 체내에다가 호르몬 주사를 맞게 해가지고 한 달에 어 몇 개씩 막 나오게 하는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 돈을 주는 형식으로 어 그 배아줄기세포의 그런 물질들을 얻게 되는데, 그 부분들도 윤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윤리적인 문제를 동반을 하기 때문에 배아줄기세포 연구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의학의 미래인 것은 부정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이 윤리적인 문제 때문에 배아줄기세포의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고, 배아줄기세포 이후에 성체줄기세포, 그러니까 뭐 간줄기세포라고 하던가 위줄기세포, 뭐 근육줄기세포 이런 식으로 다 커서 성체줄기세포 위주로 연구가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이 세대 연구로서 배아줄기세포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 성체줄기세포를 역성장을 시켜가지고 배아줄기세포 형태로 만드는 방식인 유도 만능줄기세포, 이게 지금 현재 이 세대 형식으로서 연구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다국적 제약사 바이엘 같은 경우는 배아줄기세포 유래의 파킨슨병 치료제를 에프디에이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다. 아, 파킨슨병 같은 경우 이제 알츠하이머로 또, 어, 여러분들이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 이 암세포 대상의 줄기세포 연구 같은 경우도 어, 글로벌 빅파마 쪽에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다른 성체 줄기세포와는 다르게 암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장기 어느 곳에서든 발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 줄기세포가 대장이나 위에 간다고 거기가 간이 되지 않는 것처럼 성체 줄기세포 다 자라서 이제 자신의 역할이 뭔지 정해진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어느 곳에 가는 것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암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어떤 곳에 가더라도 살기 좋은 환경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곳에 정착을 하고 암을 발생을 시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암 줄기세포를 그러면은 타겟으로, 그러니까 이 암을 발생시키는 태초 물질인 암 줄기세포를 없앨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이 암을 예방할 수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암 줄기세포를 타겟으로 이 암, 암 줄기세포를 없애자라고 하는 표적항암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중항체를 통해 가지고 이 암줄기세포를 타겟으로 하는 항체를 달아서 한 곳에다가는 면역항암제를 달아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이중항체 면역항암제, 해당 부분이 글로벌 빅파마 쪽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 추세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가지고 지금 칠월 중순에 샤페론이라는 지금, 어, 기업이, 국내 상장 기업이죠. 암세포, 암줄기세포 표적으로 차세대 면역치료 기술의 전임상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긍정적인 효과를 얻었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공개를 하게 되면서 이번 달 들어서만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가 나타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지금 미국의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는 임상 과정에 진행이 되는 윤리적 문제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뭐 만약에 세포치료제나 유전자 치료제를 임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치료제를 만드는 물질, 이 물질을 얻는데 방금 봤었던 것처럼 돈을 주고 사람에게서 얻지 마라. 어, 친인척끼리까지는 좀 얻어갈 수가 있던가 아니면 네 몸에서 채취를 해, 해가지고 연구를 해라. 어, 이런 식으로 윤리적인 문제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러니까 유전자나 세포치료제 임상이 그만큼 에프디에이 쪽에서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그런 문제 때문에 줄기세포치료제 같은 경우는 이 윤리적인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어, 줄기세포 치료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이 바이엘 쪽의 파킨슨병 어, 배아줄기세포 치료제, 얘가 이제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이 가장 높은 확률, 확률이 높은 어, 그런 이제 어, 약품이다 보실 수가 있겠고요. 세포 유전자 치료제 해당 부-, 이 실험 물질 확보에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윤리 기준이 엄격하다. 근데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 의학의 미래인 것은 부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 에프디에이 쪽에서 이 세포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줄기세포 치료제 승인 같은 경우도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네이처셀입니다. 국내 줄기세포 기업들 중에 대표적인 기업이에요. 세계 최초로 중증 퇴행성 관절염 대상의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을 했습니다. 일 회 직접 국소 주사를 통해 가지고 무릎 통증을 감소시키고 관절 기능을 개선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국내 식약처 허가를 받게 되면서 주가에 엄청난 이제 상승세가 나타날 수가 있겠는데, 식약처 쪽에서 작년에 해당 부분을 반려를 했죠. 그래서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었는데 해당 부분 소송 걸고 뭐 난리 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허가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겠고, 이미 지금 에프디에이 임상 이 에이상을 통과를 했어요. 그, 그래서 현재 지금 후기 임상 이 비, 삼 에이상이 진행 중이다. 어, 이 부분이 이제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상황에서 제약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임상, 에프디에이 임상 통과 자체를 여러분들이 노리시는 게 아니라 이 통과, 통과 기대감에 따라 가지고 그동안의 주가 급등이 나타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승인이 통과 여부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아니라 이 통과 확률, 이 기대감이 딱 나타나게 될 때 주가가 굉장히 제약바이오 쪽에서 강하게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크로젠입니다. 정밀의학 생명공학 기업이겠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결합을 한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출시를 했는데 이게 지금 젊은 층에서 히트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로 이제 출시를 하고 있는데 어, 이쪽에서만 지금 매출액이 이천억 이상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와 유전자 가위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는데 유전자 검사, 이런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암이 있는지 없는지 이 줄기세포를 타겟으로 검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악성 뇌종양인 교모세포종, 암, 줄기세포의 바이오마커를 특허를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 부분까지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유전자 가위 해당된 부분에 있어서 대장주 종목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유전자 가위 쪽 같은 경우도 어, 현재 지금 굉장히 중요한 바이오 트렌드 중에 하나죠. 어, 급등 타이밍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번 좀 다뤄드렸었는데 이 부분으로서도 수혜를 받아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관련된 종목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자료집 어, 이번 달 칠월까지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주기적인 자료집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해당 자료집들 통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많이 적중시켜 드렸죠. 이번 자료집도 놓치지 마시고요. 핵심 투자 포인트들, 관련된 종목들, 특히나 최근 들어서 반도체 종목들 급락세가 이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잡으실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또 큰 수익들 걷어가실 수가 있겠죠. 해당 자료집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을 겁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버튼 눌러도 과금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어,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는 건, 어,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 특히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놓치지 마시고, 어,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 가입하시고 나서 핸드폰 번호, 어, 이런 거 일절 안 쓰셔도 됩니다. 과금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이용하십시오. 설치하시고 들어가시면요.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 있을 겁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셔서 위쪽에 별표 치고 첨단 패키징 총정리 자료집 있죠. 이거 누르시고요. 그럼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보시면요. 첨부 파일 있어요. 첨부 파일. 여기 눌러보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어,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지난주에 찍어드렸었던 내역들 보시면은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종목들 찍어드려서 한 이, 삼 일 정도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타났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까지 기대가 될 수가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급등 추천주 게시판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어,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를 공유를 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자료 좀 올려드리게 되면은 장시작 전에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당일 시장에 있어가지고 단타 가능성 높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매일매일 접근을 하시면은 재밌게 매일 아침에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댓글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